진노의 날에 지혜로운 자가 되자. 다니엘 12장 1절로 4절 말씀. 서론. 하나님께서는 진노의 날이 올 때 지혜로운 자를 사용하신다. 은혜 시대보다도 더 빛나는 역사를 하신다. 진노의 날에 가장 필요한 것은 지혜이다. 진노의 날에 지혜로운 자가 누구인지 성경을 통해서 알 수 있다. 첫째, 연단 중에서 정결케 사는 자. 다니엘 11장 33절로 35절 말씀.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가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쇠폐하리라. 그들이 쇠폐할 때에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은 궤휼로 그들과 친합할 것이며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쇠폐하여 무리로 연단되며 정결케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작정된 기한이 있음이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는 연단 중에서 깊이 깨닫는 것이다. 그러므로 북방 세력이 강하고 대중이 북방과 타협하는 이 시기에도 지혜로운 자는 거기에 동참하지 않으며 쇠폐해지고 압박을 받더라도 오히려 더 정결하게 살게 된다. 작정된 기한이 되었다는 것을 알기 때문이다. 환경과 국제적인 대세를 보고 현실을 따라가자고 하는 자는 어리석은 자다. 지혜는 대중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옳다 하더라도 그것이 틀린 것이라고 알아내는 것이 지혜이다. 어떤 신자가 많은 사람이 하는 대로 따라간다면 죽정이에 불과하다. 둘째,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자. 다니엘 12장 3절 말씀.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추리라. 혼자만 알고 있는 것은 지혜로운 자의 행동이 아니다. 내가 분명히 알았으니 어떻게 해서든지 다른 사람을 지혜롭게 해서 살 길로 인도하려는 것이 지혜로운 자의 행동이다. 그러므로 야고보서 3장 17절 말씀을 보면 위로부터 오는 지혜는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다고 말씀했다. 지혜가 있는 자라면 남이 죽는 것을 보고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없을 수 없다. 누구든지 지혜로운 종이라면 환난이 올 때 많은 사람을 구원해내는 전도자가 될 것이다. 그가 시대적인 말씀을 바로 전할 때 환난 날에 구원받을 사람은 다 그를 따르게 될 것이다. 셋째, 시기를 분명히 깨닫는 자. 다니엘 12장 10절 말씀. 많은 사람이 연단을 받아 스스로 정결케 하며 희게 할 것이나 악한 사람은 악을 행하리니 악한 자는 아무도 깨닫지 못하되 오직 지혜 있는 자는 깨달으리라.
시기를 분명히 가르칠 줄 모른다면 지혜로운 자라고 할 수가 없다. 누구든지 주 재림 시에 지혜 있는 자는 하나같이 깨닫게 될 것이다. 진노의 날이 올 때 깨닫는 자는 깨닫고 악한 자는 더 악해질 것이나 악한 자에게 지혜로운 자가 쫓김을 당하게 될 것이다. 어리석은 자는 다수요 지혜로운 자는 소수가 되기 때문이다. 결론. 우리도 진노의 날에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한다. 이날까지는 무신론자의 괴율적인 세력이 형통했지만 진노의 날에는 지혜로운 자만 해같이 빛나는 시대가 올 것이다. 그 시대는 영원한 것이다.